안녕하십니까. 금일 3월 25일 목요일 8시입니다. 벌써 주말이 또 이렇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출근할 때 봤는데 저희 매장 근처의 사거리에 사고가 또 난 것 같더라고요. 레카차들도 많이 와 있고 그 경찰분들이 이렇게 또 통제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지나가면 살짝 봤거든요. 한 3종 추돌 정도 되는 것 같던데 항상 모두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단말기에 대한 소개를 너무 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지금 출시된 지 한 일주일 조금 넘은 단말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단말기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로 A32, A42. 자, 보시다시피 하나는 LTE고요. 하나는 5G입니다. 5G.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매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단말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얘 같은 경우는 37만원 정도고요. 얘 같은 경우는 47만원 정도입니다. 단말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인기가 좋습니다. 나는 LTE 요금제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A32가 딱입니다. 기능도 지금 현존 LTE 단말기 중에는 최고 스펙이에요. 이제 모든 제조사에서 LTE 단말기를 잘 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한 대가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이 A32 같은 경우는 가장 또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크기입니다. 크기. 자, 여기 지금 진열되어 있는 모든 휴대폰들을 다 꺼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제조사별로 작은 크기의 휴대폰이 안 나오고 있어요. 대부분 휴대폰이 다 큽니다. 이제 디스플레이가. 근데 이제 A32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게 나왔어요. 지금 판매 중인 단말기 중에 가장 작은 제품이 이 S21, 20 시리즈인데요. 얘랑 비교를 해봐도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작아요. A 시리즈 같은 경우는 단말기 디스플레이가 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게 나와가지고 여성분들도 굉장히 선호를 하시는 편이고요. 가성비라 그러죠. 가성비가 정말 좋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오시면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나쁘지 않은 단말기고요. 사양들은 제가 이렇게 일일이 나열을 또 하면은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런 단말기가 나왔구나 정도만 오늘은 전해드리고 싶고, 혹시라도 이걸로 이제 뭐 기기 변경이나 뭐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아니면 신규 가입을 했을 때 본인이 이제 부담하는 최종 월요금은 얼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으로 뭐 방문을 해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제가 또 아주 아주 친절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편집을 항상 하고 업로드를 해서 막 동영상이 3분, 4분 정도인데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은 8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별로 말을 많이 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저는 오늘도 화이팅 할 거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